간단하게는 사회를 위한 경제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 사회적 경제라는 개념을 처음 접하면서 계속 갖고 있던 의문이 그거였어요. 어, 그 사회에 대해서 제가 정의를 잘 못 내리겠더라고요. 예, 일단 사전적으로는 인간 공동생활 집단이라고 이렇게 내리는 건데, 예. 그러니까 그 사회라고 하는 것은 결국 사람들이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는 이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간 공동생활 집단인 건데, 이런 인간 공동생활 집단을 위한 살림살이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물어야 된다고 보는 건데, 예. 근데 이건 당연한 얘기처럼 들리지만 실제 지금 경제는 경제를 위해서 사회가 동원되는 방식인 거죠. 어. 그래서 원래는 경제라는 것은 사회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건데, 경제는 정치, 사회 이런 거랑 떨어진 별도의 시장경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으로 작동한다라고 하는 신화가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경제가 결국 먹고 사는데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거고 인간 생활 집단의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이것이 전체 인류 사회의 공동체 속에서 작동하는 방식이 아니라 수요와 공급의 별도의 시장경제 시스템으로 자기 독립적으로 활동하는 것처럼 보여지다 보니 사회가 다 이, 이 시장경제 시스템 속에서 이렇게 고통받게 되거나 사회가 흔들리거나 위기에 빠지거나 하는 일들이 자꾸 발생한다고 보는 거죠. 예, 어쩌면 우리나라에서 사회적 경제에 대한 얘기를 실제로 처음으로 시작됐던 것, 그리고 그것을 경험적으로 보여줬던 것은 예, 뭐 여러 장면이 있겠습니다만 상징적으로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그 한살림 농산이라고 하는 조직이 만들어지면서라고 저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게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인데, 이때 당시에 한살림 농산의 슬로건이 뭐였냐면, 도시에 있는 소비자는 농촌에 있는 생산자의 생활을 책임지고 농촌에 있는 생산자는 도시에 있는 소비자의 생명을 책임진다. 이게 그때 당시 한살림 농산이 시작될 때 슬로건이었어요. 도시에 있는 소비자들이 어, 몇십 가구든 몇백 가구든 모여서 농촌에 있는 생산자들이랑 만나서 우리는 이런 이런 생산 과정을 거친 배추를 원한다. 어, 그러면 이 배추를 만약에 너가 생산을 해줘서 해주면 네 배추를 우리가 다 소비를 해준다. 우리한테 필요한 배추의 양은 이런 정도니까 그러면 생산해 줄 수 있니? 그러면 뭐 생산해 줄 수 있다. 아니면 주변에 누구랑 같이 생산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랬을 때 배추 가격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면, 일반 시장경제는 가격을 고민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때 시세라고 하는 시장경제의 게임 방식에서 배추 가격이 결정되는 거지만, 이 방식에서는 뭘 생각하는 거냐면, 당신들의 생산자들이 우리를 위해서 같이 계약을 해서 이것을 생산할 때는 배추값이 오르든 떨어지든 상관없이 당신이 생활할 때 필요한 그 생활비를 우리가 같이 그 생활비가 생활이 가능하도록 하는 생활비를 우리가 가격으로 보존해줄게, 이렇게 얘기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